래퍼 자이언트핑크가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. 육 일 자이언트핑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"다들 놀라셨겠지만 요새 제가 살이 포동포동 오른 이유가 바로 요놈 때문, 내가 엄마가 된다니 진짜 믿기지 않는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. 해당 사진 속 자이언트핑크 부부는 행복한 분위기와 함께 초음파 사진을 들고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. 이어 저밖에 모르던 나는 분홍이를 위해 모든 걸 중단함, 즐겨마시던 술도 끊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야채 많이 먹고 몸에 좋은 거 배에 다 때려놓고 비타민 먹고 아주 그냥 난리라고 덧붙였습니다. 자이언트핑크는 더 대박인 건 이번에 분홍이랑 같이 곡도 만들고 이번에 뮤비도 찍었어요라며 태교는 힙합으로 하는 중. 클래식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닌걸 어떻게 분홍아 사월에 만나자라고 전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. 한편 자이언트핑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연하 사업가와 결혼해 부부가 됐습니다.